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x의 계수가 몰라. 문자야, 문자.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자, 그랬을 때 한번 봅시다. 에이엑스가 b보다 크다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a라는 문자가 영보다 커. 그러면 생각할 필요 없잖아. a분의 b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a가 영보다 작아. 말 그대로 음수다 이 얘기야. 그러면 양변을 음수로 나눠주면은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뀐다는 사실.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지? 근데 이제 너희들이 한 가지 좀 그런 게 문자만 나오면 조금 힘들어해. 똑같은 얘기야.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문제 봅시다. A가 영보다 작을 때, 자, 쉽게 쉽게. 자, 봐봐. A가 음수야. A가 음수. 자, x에 대한 일 차 부등식 이것을 풀어라 라고 좀 되어 있죠. 자, 일단 풀어봅시다. 자, 분배 오에이엑스 더하기 오는 작거나 같다 삼에이엑스 마이너스 구. 맞죠? 그 다음 삼에이엑스를 왼쪽으로 넘기면 이에이엑스는 작거나 같다 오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십사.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러면 양변을 무엇으로 나눠야 돼? X 앞에 있는 계수 이에이로 나눠야 되는데 얘는, 얘는 음수야. 음수니까 이에이로 나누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된다? 그렇죠. 바뀐다. 그치? 자, 그러면 x는 크거나 같다 얼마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죠? 자, 따라서 x는 뭐분의? a분의 마이너스 칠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풀면 돼. 됐지? X 앞에 문자라고 해서 여러분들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확인하면 돼. 잘 정리하고 문제 풀어봅시다.